제가 삼십오 년을 살아오면서 가장 많이 배우고 익숙해져야 되는 것이 패배와 거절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실상 저는 그렇게 잘난 존재가 아니기 때문이죠. 세상에서는 패배를 많이 하고 거절을 많이 당한 사람들을 가리켜서 실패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세상적인 관점으로 볼 때 패배와 거절에는 그 이상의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고 저도 생각을 해요. 사실 이 패배와 거절이라는 것에 가장 의미를 부여해주는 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이고 성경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실 기독교는 어떠한 교리나 형식이나 예법이 아니라 사실 어떤 한 사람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이 사람은 이천 년 전에 중동에서 아주 보잘것없는 지방에서 태어나서 평생 고생만 하면서 살다가 그 당시에 중범죄자들이 지어야 되는 십자가라는 처형 방식으로 이 땅을 떠나간 사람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핵심을 이야기하라면 바로 이 예수님이고, 세상에서 예수님을 볼 때는 실패자의 모습으로 볼 수밖에 없지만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실패와 거절을 부활이라고 하는 승리로 우리에게 바꾸셨다는 것이 기독교의 정말 핵심적인 구원의 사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우리가 오늘 마구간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예수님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누가는 아우구스투스 황제 때에 호적 등록을 하러 예수님의 아버지와 어머니인 요셉과 마리아가 베들레헴으로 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다 잘 아시는 얘기처럼 이 베들레헴에 도착하니까 여관방이 없어서 가축들을 키우는 어떤 축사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태어나셨고 말 구유 위에 누이신 것은 너무나 유명한 이야기겠죠. 어떤 신학자들은 당시에 고대 중동에서 가축들과 한 방에서 생활하는 건 굉장히 흔한 일이었다라고 어, 이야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때로는 사실보다 진실이 훨씬 더 중요한 법인 것 같아요. 성경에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은 그런 문화 방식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왕이신 하나님께서, 이 우주에서 가장 권력이고 능력 있으신 분께서 인간이 태어날 수 있는 가장 비참하고 보잘것없는 가축들이 사는 곳에서 태어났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사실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등장인물들도 봐야 되는데요. 이 등장인물들도 다 하나같이 미천한 인물들입니다. 저와 다를 바가 하나도 없는 사람들이에요. 첫 번째로 예수님의 부모님인 요셉과 마리아는 아마 굉장히 가난한 하층민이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나다나엘이 갈릴리에서 그 어떤 선한 것이 나올 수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는데, 아마 그 당시에 갈릴리라고 하는 지역은 굉장히 못 사는 약간 좀 슬럼과 같은 동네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슬럼가에서 태어나셨으니까 당연히 부자였을 확률은 거의 없겠죠. 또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을 듣고 가장 먼저 달려온 사람들을 누가복음에서는 목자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목자라는 직업 또한 그 당시에는 굉장히 천대받는 직업이었다는 기록이 여러 군데에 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아시는 양치기인 다윗, 그 집에서 막내였기 때문에 양치기 일을 한 거거든요. 첫째는 양치기 일을 안 했어요. 왜냐하면 그 집에서 가장 미천한 자가 가장 미천한 일을 맡는 것이 고대 중동의 문화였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세 번째로는 시므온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군대를 갔다 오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여러분, 군 생활 이 년을 버티는 게 얼마나 힘든 건지. 왜냐하면 우리 세상에서는 내가 잘하고 열심히 하면 시험 조금 빨리 합격할 수도 있고 조금 다른 사람들보다 스퍼트해서 길을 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군대라는 것은 내 노력과 아무런 상관없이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야 전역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 시간과의 싸움이라는 게 생각보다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은 참 이게 저주인지 축복인지 모르겠는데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할 거라는 예언을 성령으로부터 받았기 때문에 참 이도저도 못하고 있다가 노년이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됐죠. 또 마지막으로 여예언자 안나라는 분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 안나는 어, 결혼한 지 칠 년 만에 남편을 잃고 과부로 살아온 사람입니다. 어, 지금도 그렇지만 그 당시에는 더욱더 과부가 사회적인 어, 보호를 받지 못하는 시절이었어요. 그런데 만약에 당시에 열다섯 살에 결혼했다고 생각을 하면 스물두 살에 과부가 됐고 지금 몇 살이야? 여든네 살이니까 적어도 한 육십 년을 솔로로 지내왔다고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어, 예수님이 이렇게 가장 낮은 곳으로 오시고 또 가장 낮은 사람들에 의해서 축복을 받으시고 칭송을 받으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기 때문인데요. 하나님 나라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거거든요. 즉 세상에서 좋은 집안, 좋은 학벌, 좋은 재능, 좋은 환경, 좋은 직업을 가지고 있는 기득권자들은 사실 하나님이 별 필요가 없습니다. 세상에서 부족한 게 없거든요. 그런데 좋은 재능을 타고나지도 못하고 저처럼 잘생기게 태어나지도 않고 또 좋은 학벌을 가지지도 못했고 세상에서 수없이 많이 실패와 거절을 당하는 우리같이 약한 사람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온 사람들은 이미 잘난 사람들, 많이 가진 사람들은 하나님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나중이 되고, 즉 처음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되어 있던 우리들은 처음이 되는 이런 역전과 반전의 묘미가 일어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즉 오늘 본문의 마구간과 낮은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여주고 싶은 것은 우리가 이렇게 실패하고 거절당하고 또 제가 큐티를 보니까 공시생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저희 청년부에도 공시생들이 되게 많은 편인데 이렇게 취업이 어렵고 내가 원하는 것이 되지 않고 이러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서 저와 여러분들보다 더, 더 낮은 모습으로 더 나, 낮은 사람들에게 축복을 받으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로하시고 공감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 나라로 들여보내셔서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서 손수 낮은 모습으로 이 땅에 왔다는 것을 상징하고 의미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다 우상들이 있는데요. 사실 고통을 통해서 그 우상들이 무너져 내리는 경험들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저에게 있어 가장 큰 우상은 요즘 들어 깨달은 건데 지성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머릿속으로 이해를 못하면 실천을 하거나 용납을 못하는 성격이다 보니까 그래도 이십 대 때 나름대로 책 좀 꽤 읽었는데 사역에서 지식은 그냥 기본 사항이고 사역에서 더욱 필요한 건 하나님의 관계와 영성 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즘에 잊어버리는 연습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지식으로 내 인생이 잘 풀릴 수 있다, 사역이 잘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우상을 하나님으로 대체하는 과정인 거죠. 아, 그래서 사실 어제 삼십 분 기도할 때도 아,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사역을. 아, 정말 저에게도 새로운 도전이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칠 년차 사역을 하고 있는데 제 인생에서 한 번도 칠 년을 넘게 사역해 본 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루하루 지금 제 한계를 갱신해 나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래, 하루만 더 해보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단련시키고 어떻게 나를 이끄실지 모르니까 하루만 더 해보자. 희망을 가지고 하루만 더 해보자. 이렇게 버티고 그 고통을 통해서 제가 가진 우상을 깨부수고 제 인생의 주인이 주님이 되려고 하는 노력을 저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주님을 주인으로 삼은 사람들만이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모쪼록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첫 번째로 내가 실패하고 계속적으로 절망하고 우울해하는 지점이 있다면 사실 그 지점이 내 우상인 확률이 높거든요. 그 지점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또 두 번째로 어, 내가 가장 많이 거절을 당해서 내가 많이 마음속에 생채기 나 있는 부분은 어떠한 부분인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 세 번째로 어, 이 실패와 거절은 세상적으로 볼 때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의미를 갖거든요. 혹시 여러분들에게 어, 오늘 본문 말씀이 어, 이와 같은 상처받은 저와 여러분, 낮은 사람들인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로서 다가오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신다면 조금 큐티하는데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가 이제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우리 안에 이제 우상을 깨어부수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고통이라는 것으로 나의 마음을 만지고 계시고 또 가장 낮은 곳으로 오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실패와 거절을 위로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함으로 잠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